안녕하세요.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일 인 기업가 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에게 맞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나누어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특히 나를 브랜딩해서 비즈니스로 연결시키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온라인 마케팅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뿐만 아니라 나에게 잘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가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온라인 플랫폼을 잘 선택해서 시너지를 폭발적으로 내야 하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그냥 걸어서 가느냐, 아니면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느냐, 이러한 맥락과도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누구나가 갈 수는 있겠죠. 근데 목표한 곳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속도의 시대이기 때문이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플랫폼을 선택했을 때 추진력을 받게 되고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선택할 때 체크해야 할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선택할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첫 번째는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 단계예요. 아무 생각 없이 아, 나는 인스타로 마케팅을 해야지, 아, 블로그로 마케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영상의 시대라고 하지만 제가 여전히 블로그를 베이스 캠프로 삼고 있는 이유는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텍스트를 기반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블로그를 활용했던 거예요. 저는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고 콘텐츠를 텍스트로 만들어서 전달하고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유튜브 영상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기본은 텍스트라는 거죠. 텍스트로 대본을 만들어서 스크립트 형태로 만들어서 블로그에 다양한 노하우들을 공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의 베이스 캠프는 블로그였던 거예요. 근데 이건 제 이야기인 거고, 만약에 본인의 비즈니스가 영상을 기본으로 버프를 받는 쪽이다 라고 하시면 당연히 유튜브를 활용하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뭐를 해라, 뭐를 하지 마라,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체크해야 할 사항은 내 비즈니스는 무엇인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떠한 형태로 전달됐을 때 시너지를 낼 수 있는가, 그것을 먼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선택할 때 체크해야 할 두 번째 사항은 바로 내 독자, 내 타겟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비즈니스가 명확해졌다면, 본인의 사업 카테고리가 분명해졌다면 이제는 그 안에서 타겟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냥 모호하게 아, 나는 삼, 사십 대가 주 고객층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 이런 거 말고요. 본인의 핵심 고객이 누구인지, 몇 살인지, 어떤 회사에 다니는지, 평일에는 주로 무엇을 하고 주말에는 어떤 일을 하는지, 어, 퇴근 후에는 어디에 가는지, 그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나 문제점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그들은 어떠한 부분에 갈증을 느끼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핵심 고객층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고객층은 남녀노소 십 대부터 뭐 팔십 세, 구십 세까지 전 연령층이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도 없습니다. 일단 점을 분명하게 찍고 이 점에서 확장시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타겟 설정은 정밀 타격을 하셔야 됩니다. 게임을 할 때도 막 이렇게 난사를 하면서 한 놈만 걸려라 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one shot one kill 하는 그런 스킬처럼 집중적으로 하나를 공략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일 인 기업가의 형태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총알이 많지 않아요. 시간이 많지도 않고 에너지가 많지도 않아요. 그래서 정밀 타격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제 교육에 참여하셨던 분들, 참여했었던 교육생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대였어요. 물론 참여하신 분들 보면은 십 대도 있어요. 그리고 뭐 육십 대도 당연히 있고요. 근데 통계를 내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대였다는 거죠. 그리고 삼십 대가 주로 활용하는, 사용하는 온라인 플랫폼은 다름 아닌 네이버 블로그라는 거고요. 저도 삼십 대잖아요. 저 역시도 궁금한 게 생기거나 맛집 정보 혹은 여행 정보 아니면 뭐 검색, 뭐 책에 관해서 뭐 궁금한 게 있거나 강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일단 녹색 창에다가 검색을 해봐요. 저희 세대는 그렇게 커왔거든요. 그게 너무 익숙하고 그게 당연한 플랫폼이라는 거죠. 물론 인스타나 유튜브로도 정보를 많이 얻고 있긴 하지만 저희 세대의 메인 채널은 녹색 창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플랫폼을 선택한 거죠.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명확하게 스스로 알고 있었고 제가 하는 일을 원하는 고객층, 주요 고객층이 어떠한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는지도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 저의 주 고객층들이 십 대였다면 저는 아마 유튜브를 베이스캠프로 삼았을 거예요. 그러나 제 비즈니스의 고객층은 삼십 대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플랫폼인 블로그를 활용해서 그곳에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거죠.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일, 사업, 비즈니스를 하실 거면 막연한 추측으로 플랫폼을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확한 데이터를 근거로 비즈니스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총알이 많지도 않고 시간, 에너지, 자본들도 많지가 않은 일 인 기업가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정확하게 정밀 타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선택할 때 체크해야 할 세 번째 사항은 바로 조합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조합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저의 경우 비즈니스 모델의 근간이 텍스트이고 제 주요 고객층들이 블로그를 활용한다고 해서 제가 백 퍼센트 블로그만 활용하는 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시너지를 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어떤 플랫폼이든 사실 장단점은 다 존재해요. 그리고 이것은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조합을 이뤄야 더욱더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내 글이 굉장히 빠르게 확장될 수 있고 퍼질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확장성이죠. 근데 반면에 그만큼 휘발성도 빠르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대신에 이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블로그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인스타를 하는 분들도 제 블로그에 방문할 수 있도록 제 인스타 계정 프로필에 블로그 계정 그 주소를 링크를 걸어놨어요. 상호 보완할 수 있는 플랫폼의 조합을 만드는 거죠. 에스엔에스상에서 스타가 된 분들, 소위 인플루언서라고 하는데 그분들 중에서 딱 한 가지 플랫폼만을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유튜브, 인스타 이러한 조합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유튜브, 블로그 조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블로그, 인스타 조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본인의 비즈니스와 스타일에 맞춰서 각각의 플랫폼들의 조합을 만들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구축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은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내가 어떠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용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할 수 있을지 체크해봐야 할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지 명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타겟을 명확히 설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요 고객층이 누구인지 그 안에서 점을 찍고 확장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세 번째는 다양한 플랫폼들 중에서 꼭 한 가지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조합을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문성 있는 콘텐츠, 실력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만든 콘텐츠를 어떻게 유통시킬 것인가, 어떠한 플랫폼을 활용해서 전달할 것인가, 이것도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죠. 디지털로 유통을 하는 시대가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체크리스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내 비즈니스에 대해서, 내 콘텐츠를 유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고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